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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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돈 얘기 시작합니다.
꿀떡 꿀떡 시작합니다. 용적률 건폐율 혹시 들어봤어?
응.
오, 언제?
그거 옛날에 대출할 때.
아, 진짜? 그거도 나왔었어?
아닌가?
어, 나왔을 수는 있어. 근데 나는 이거를 진짜 나한테 필요가 없는 정보잖아. <laughs> 사실 별 신경 안 쓰는데 이건 어떻게 외우냐면 일단 뭐냐면 용적률 하면 용이 하면 뭐가 생각나?
용.
그치? 용을 그려볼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용인가요 이게?
꼬리. 아, 약간 좀 입체적이지?
꼬리가 네.
이거 꼬리. 그럼 좀 입체적이지? 그래서 용적률은 건물이 위로 얼만큼 쌓였는지. 만약에 100제곱미터의 토지가 있어. 그럼 용적률이 만약에 300%다. 그럼 위로
4층.
지금처럼 그렸다. 3층까지 나올 수 있는.
아, 그래?
그러니까 용적률이 300%면은 300m까지 가능해.
음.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래서 그럼 3층까지 가능하다는 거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용적률은 용이라서 좀 입체적으로 위로 위로 하는 퍼센트. 건폐율은 건하면 뭐가 생각나?
건포도.
비슷해요. 건포도로 하자. 건포도는 어때? 좀 납작하지?
음.
나는 원래 건빵 얘기하려고 했어.
아, 그래?
건빵. 납작하지. 납작해서 만약에 건폐율이 50%다? 그러면은 땅이 이만큼 있어? 그러면 50제곱미터까지만 건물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음.
그럼 이 두 개 차이를 알겠어?
음.
그러니까 둘 다 퍼센트로 얘기를 나올 거야. 용적률 하면 퍼센트가 딱딱 나올 텐데 딱 보고 용 300%? 그러면은 위로 300%까지. 건폐율은 건빵 건포도 납작하게 평면으로 해가지고 100제곱미터면 50제곱미터까지만 쓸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딱 정해져서 나와. 그러니까 그거를 요거로 인해 최대화 시켜서 수익을 최대로 만들어야겠지? 다가구주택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건물 지을 때.
음.
그럼 용적률이 딱 법적으로 나온 거에 맞춰서 최대한으로 쌓고 최대한으로 꽉 채워야 이익이 많이 나니까.
그치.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 용적률 건폐율. 그래서 뭐 한강 쪽에 재건축을 해. 근데 용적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지. 왜냐면 더 높이 쌓을 수가 있어. 근데 법적으로 너 700%만 해. 그러면 더 쌓고 싶어도 기술이 더 돼도 못 쌓는 거야.
음.
그럼 용적률 건폐율로 다시 그림을 그려볼게요.
계산을 해보나요? 네.
100제곱미터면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네.
건폐율이 60%야.
네. 건폐율은 그럼 60m 제곱만 지을 수 있겠네요.
미터 제곱이면 제곱미터죠?
60제곱미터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편집하시지 마시고 다 내보내주세요.
또 모르겠네요.
60제곱미터까지 건물을 이제 이게 기반을 다졌어. 몇 층까지 올릴 수 있을까요?
이거요? 3층이요.
아, 5층이요.
맞습니다. 5층입니다.
어,
이렇게 1, 2, 3, 4, 5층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아파트랑 주상복합의 차이.
아파트는 주거만 할 수 있고 주상복합은 사무실도 있는.
어, 어, 어. 오, 사무실 맞아. 주거와 상업이 복합적으로 있는 곳.
음.
그럼 어디에 살고 싶어?
주상복합에 살면 좀 편할 것 같은데.
그것도 그래. 근데 이건 진짜 개인 취향이라서 나는 이번에 산 그 매수를 한 게, 매도가 아니지? 매수를 한 게 주상복합이야. 의도하진 않았어. 아파트가 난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왜냐면 여기 아시죠?
여기가 알 것 같네요.
네, 신봉로타리입니다.
네.
<laughs> 그 여기 아파트 있죠? 옥현주공.
아, 네.
여기 웰츠타워가 있죠?
네.
색깔이 좀 다르지? 네이버 지도에 그냥 지적 편집도 누르면 바로 나와.
어, 음,
그럼 여기 상가, 상가.
음,
이 법대로 그냥 건물이 지어진 거 봐.
음,
그럼 여기는 신목현대 있고, 뭐 무거초 있고, 다 아파트 지역. 맞지? 여기도 주택 구라주공 무거위부자이 여기 사무 쪽에. 그래서 딱 정해져 있어. 상업지역 이게.
음.
그러면은 상업지역에는 주상복합밖에 못 지어.
훨씬 좀 많은 것 같아.
맞지? 왜냐면 아파트 지을 땅은 이미 다 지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촘촘하게 남은 것들을 나홀로 아파트로 주상복합. 웰츠도 사실 1동, 2동이니까 2동짜리라서.
아, 왼쪽 두 동이었나?
2동 아닌가? 3동? 2동이지 싶다. 그리고 여기가 좀 더 쾌적한 느낌. 그런데 이거를 보면은 딱 이게 지역이 정해져 있어. 일반 상업지역 이렇게 뭐 3종 이거 차이는 뭐 잘 모르겠지만 웰즈타워 볼게.
음.
253세대 이제 좀 눈에 들어오지. 253세대.
253개의 주인이 있는 건가?
그치? 그 여기는 이렇게 나와.
음,
이해가 가지. 용적률. 그럼 이거는 뭐야? 그냥 그러면 100만큼 있는데 70만큼 꽉 채워서 쓰는데 967%래. 그러니까 엄청 꽉꽉꽉 눌러 지은 거야.
음,
이만큼 진짜 높다고 보거든. 왜냐면 웰즈타워가 967%인데 옥현주공 2단지 219%야.
음,
건폐율 19%밖에 안 썼어. 옥현주공 생각하면 좀 쾌적한 걸을 공간도 많고 관리사무소 있고 거기 뭐 체육시설 있고 노인정 있고 그리고 도로도 막 그 옥현주공 안에 내부에도 되게 쾌적하게 들어가 있는데 웰츠는 좀 빡빡한 느낌이잖아.
맞아.
그래서 나는 아, 옥현주공이 일단 세대도 많고 이게 용적률에 따라서 층수도 많이 못 올린 거지.
음,
웰츠는 원래 25층? 이밖에 안 되네. 난 그래서 주상복합 한 40층 되고 해. 내가 그래서 매수한 아파트도 40몇 층까지 되는 게 그 라인 자체가 상업지역이고 최대한으로 올려야 되잖아.
그치.
이 건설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주상복합보다는 아파트가 좀 더 쾌적하게 할 수 있는데 주상복합 장점은 둥이 아까 말한 것처럼 상업지역이 가까우니까 편리하긴 하지. 혹시 여기서 이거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죠?
네.
면적.
네. 나누기 원래 한 3.3 하면 30 몇 평.
맞네.
여기는 전용이란 말이 없으니까.
아, 전용이란 말이 없네.
그치. 그래서 처음에 내가 이거 3.3 하면 70점 뭐 XX인데 전용 얘기하기 전에. 그래서 이런 면적 보고도 아, 이건 30평대 있고.
아, 이건 전용 5구란 느낌인가?
그치, 그치. 이거는 아, 20평대 있는 아파트네. 그럼 가보지 않고 들어가 보지 않아도 네이버 지도만 봐도 세대 나오고 아, 좀 쾌적하네 나오고 어, 평수는 이 두 개가 있네. 그럼 웰츠는 좀 더 이게 한 30평대고 그때 ABC 왜 있냐고 물었잖아. 그래서 그냥 이건 비슷한 타입이라 그러니까 좀 배치만 좀 다른 거야. 이게 왜 배치가 이렇게 다르냐면은 타워형이라서 그래. 웰츠가 생긴 게 좀 기역자로 생기긴 했잖아. 아, 이거 사진을 좀 첨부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30평보다 더 넓은 평수가 있겠다. 이 정도 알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주상복합과 아파트의 차이는 용적률 차이. 주상복합이 좀 더 용적률이 높아. 높아도 허용을 해줘. 상업지역이 있느냐 없느냐, 커뮤니티가 있느냐 없느냐, 아, 있느냐 없느냐까지는 아니지만 아파트가 좀 더 커뮤니티가 많다고 봐.
아파트가?
응. 왜냐면 근데 이건 주상복합도 이거는 진짜 요새는 되게 커뮤니티가 있는 게 많지만 노인정, 헬스장, 뭐 수영장 있는 데도 있겠지만 목욕탕 있는 데도 있고 이렇게.
아, 맞네.
이건 근데 다 뭐지? 대단지 할 때 나오긴 했었던 개념이라서 이거는 뭐 그렇게 딱 이건 있고 이건 없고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녹지 공간, 뭐 산책하고 이럴 공간을 생각했을 때 아파트가 좀 더 많긴 있긴 하지.
그렇긴 하겠다.
그래서 이거는 호불호지. 상업지역을 중요시하거나 아니면 나는 요 근처에 살아야 돼. 버스가 여기 많으니까. 그러면 그냥 상업지역 사는 거지 이렇게. 근데 조금 이런 지역이랑은 멀어도 좀 포근하게 살고 싶다? 그러면 요 아파트를 사는. 너무 우리만 아는 아파트긴 했네. 그래도 일단 둥을 이해시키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꿀떡 꿀떡.
꿀떡 꿀떡.
수고하십시오.
네.
마무리 멘트 해줘. 긴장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